안녕하세요. 요즘 날씨 진짜 덥잖아요. 선수도 고생하고 있고 팀 직원분들까지 해가지고 좀 시원한 음료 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커피차를 준비했습니다. 온 김에 이제 음료만 주면 약간 심심할 수 있으니까 쿠폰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일 등은 인데 선수들 반응이 어떨지 예, 궁금하네요. 좋아하시겠죠? <laughs> 네.
와, 대박.
이 등은 그 그립톡 스피커가 약간 선수 사이에서 유행인 것 같아서 준비했고, 삼 등은 씨제이 상품권, 사 등은 키링, 그리고 오 등은 쿠키예요. 그래서 만약 이거 하나 했는데 한 번 더 하고 싶은 욕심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여기 사인을 해주시면 한 장 더 제공해 드립니다. 이거 다 구독자분들에게 선물로 나갈 거니까 예, 많이들 사인해 주셔서 좋겠네요, 오늘.
몰래 온 거죠, 저희?
오늘 저희 현진 씨는 제가 그냥 다른 종류의 촬영을 한다고 생각해서 전혀 눈치를 못 채고 있고, 그래서 현진 씨 반응이 일단 제일 궁금해요. 성격상 큰 리액션 없을 것 같은데. 예. 뭐. <laughs> 근데 제 예상에는 제 남편이 좀 일찍 출근을 하기 때문에 일 등으로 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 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혹시 커피, 아, 뭐, 잔뜩 뭐 이미 <laughs> 가지고.
밥을 안, 밥을 안 먹어가지고.
아, 그러면은 좀 이따 나오, 꼭, 꼭 음료 드시고 가세요.
좀 이따 네. 어, 네.
네. <laughs> 들어왔지? 어떻게? 어떻게? 나 떨려. 어떻게? 나 숨어 있어야겠다. 뭐야, 안 내렸어? 왜 전화 오지? 여보세요?
아, 아니 나 씻지도 않았는데.
왜? 아, 다 포샵 해주실 거야.
머리 머리 다 산발인데.
아, 그 중에 지금?
중요하지?
아, 알았어. 얼른 나와, 씻고 그러면. 알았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여기 커피랑 저 시원한 거 오늘 준비했거든요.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하나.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그리고 저희 이거 저희가 만든 쿠폰 있는데 이거 백 퍼센트 당첨이거든요.
네.
한번 해보실래요? 어? 사 등!
사 등인데 너무 놀라시는 거 아니에요?
아.
뭐야?
행운의 대감 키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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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좋아서요.
아, <laughs> 여기 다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거 아니에요? 웨딩 촬영 그거?
오, 어, 유튜브 보셨어요?
당연하죠. 다 봐요.
어머, 와, 최고다.
최근에 내 쌍둥이 그거 봤는데.
어머, 어, 어제 와, 어, 너무 감동이에요.
그거 다 봤어요, 저.
이거 바로 이제 나올 땐 없다. <laughs>
아니에요, 무슨 소리예요. 저. 시즌 끝나고 한번 검사해보세요.
이거, 네, 또, 또 받으러 오셔도 돼요.
감사합니다.
수박이나 이런 것도 먹고 싶.
이것도 또 긁어도 돼요?
아, 한 번 더 하시고 싶으면 사인하시면 기회를 한 번 더.
어, 네. 제가 한번 더 할게요.
<laughs>
또 사 등 하면 제가 선물로 드릴게요.
뭐요?
사 등인데?
또 잘.
행운이 두 배.
이거, 아, 진짜 어떡해.
갖고 싶은 사람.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놓으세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아! 코치님. <laughs> 우리, 우리 장 코치님.
아, 예.
수박 에이드, 아메리카노, 다방커피, 매실에이드, 차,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먹겠습니다.
그리고 빵도 가져가시고, 그리고, 에?
뭐 이렇게 많이 주세요?
<laughs>
역대급 커피차인데요?
아, 그래요?
뭐 아, 준비를 진짜 많이 하셨네.
역대급이랍니다. <laughs> 아, 이거, 에, 직접 뽑으셔야 돼요, 사실.
아, 이거 동전으로 또 동문화 옛날 방식이구나.
네, 네.
약간 올드 하시니까.
응, 응, 네. <laughs> 응, 응.
요즘에 이런 거 잘 안 하는데.
No! 오 등! 짜잔.
왜? 아, 감사합니다.
귀요미 대감 쿠키.
저는 이거 말고 이거 하나 갖고 와도 되죠? 현진이 들어있어가지고. 아, 이것도 등수이 들어가야 돼요? 이거 현진이 얼굴 그려져 있어요.
마음에 드세요, 이거?
아니, 이거 하나 주세요.
아, 네. <laughs>
아, 왔잖아요.
화! 화가 났어?
어?
화가 났어?
빡치게 할래?
아, 첫 번째 고객으로 모시고 싶어서 그런 거지. 한번 쫙 봐봐. 어떤지 봐봐. 어때? 어때?
누가 쏘는 거야?
형수님이 쏘는 거지.
어?
그 빵도 있고. 그 맛있는 빵.
플레인.
음. 플레인? 커피는?
뭐가 맛있습니까? 예, 수박 에이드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일로 오세요. 쿠폰 한번 해보시죠. 한 장 뽑아서.
업!
뭐?
왠지 오 등이 이거 같은데.
아니야.
아니요?
이거 좋아해, 선수들.
이걸 왜 누가 좋아해?
아, <laughs> 마음에 드세요, 이거?
아니, 이거 하나 주세요.
아, 네. <laughs> 하나 뽑아봐. 뭐야?
사 등.
아!
행운의 대감 키링.
<laughs> 자기야, 한 번 더 하려면 사인하면 돼.
여기 있는 거 다 할 수도 있어.
한 번 더. <laughs>
아씨, 오 등. 오 등 이거지.
뭐 특별하게 한 번 더 해줄까요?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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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왜? 한번 해봐.
아, 싫어.
마지막 내가 기운이 지금 있어.
일 등 내가 봤을 때 이건데?
아니야. 더 좋은 거지. 기운을 모아서 마지막. 오! 오! <laughs> 자,
안해, 안해.
가져가세요.
아.
어, 감독님. 안녕하세요. 감독님, <laughs> 시원한 거 한 잔.
예, 수고 많습니다.
아, <laughs>
수고 많습니다. 커피 한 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네.
예.
빵은 어떤 거 좋아하세요?
빵 요거 하나 먹겠습니다.
이거, 요거요? 네.
예.
저희 초콜릿도 준비해가지고, 이거.
어휴, 너무 많이.
<laughs> 네.
뭐, 이 돈은 안 내도 되는 거야?
네. 돈 대신에 이거 하나만 선, 저희 선물 준비해가지고 하나.
아니, 뭘, 뭘, 뭘 내- 내야지, 내가.
어? 삼 등!
삼도.
감독님, 올리브영 가셔가지고 스킨케어 제품 하나. <laughs> 그래서 내가.
오늘 저, 화이팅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감독님. 오셨어요? 선물 좋은 거 있어요. 선물 좋은 거 있어요. 그래요?
오 등?
오 등!
오등 꽝이네.
아까, 아니, 어? 아, 이거.
그래요? 아, 현진이 형이구나. 이거 어떻게 먹어요?
아, 근데 사인 하나 해주시면 한 번 더 할 수 있는데.
아, 그래요?
네. <laughs>
또 오등이야.
이거, 이거 하러 왔어.
귀요미 대감 쿠키.
와, 오 등. 오 등. <laughs> 오 등 나와요, 오 등. 자기 과자 인기가 좋네. 너무 좋아서 막 기침하시고. 어? 뭐야? 아,
오 등이야?
아, 안녕하세요.
어? 야, 야, 이거 가져가.
어, 저 백 퍼센트 당첨 쿠폰 있거든요. 한 번만 긁어보시겠어요? 사 등! 사 등!
행운의 대감 키링.
어떻게 한 번 더 긁으실래요?
야, 그래, 낫다, 나보다.
어, 오 등이다.
어?
오, 오인데?
아니, 너무 많이 오 등. 근데 이렇게 안 나오냐, 진짜 상위권. 와! 아, 근데 이도윤 선수가 저 옛날에 같이 사진 찍었다고.
맞아요.
저 아나운서 때 예, 고등학생이셨는데 사진 찍은 거 기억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그때랑.
처음으로 부탁한 건데 사진 찍어달라고.
아, 진짜요?
네, 살면서.
아, 살면서?
네.
잘 들었어? 이런 중요한 거 안 듣고.
어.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백 퍼센트 당첨 쿠폰 있거든요. 하나 해보시겠어요?
진짜 이런 게 운이 진짜 없네 하자마자 사 등 바로 나와요.
네, 있어요? 없어요? 아!
왜요?
이, 이거예요.
어, 뭐예요?
<laughs>
이거 달아야겠다.
아.
근데 이거 근데 달아도 되겠죠?
아니, 이거 달고 다니, 아까, 아까 김태환 선수 달고 들어갔어요.
어, 달고 다니시라고 저희가
응.
이거 달고 다녀도 되겠죠?
네.
<laughs>
꼭 인증해주세요. 달고.
어울려. 자, 기운을 모아서.
와, 더 좋은 거 나왔어요.
뭐야, 뭐야, 뭐.
오 등 나왔어요.
아. 우와, 진짜. 아, 진짜 좋겠다.
아,
저, 제작진 찬스로 기회 한 번 더 주면 안 돼요?
아, 자꾸 사심을 채워.
아마
한 번만, 한 번만 더, 한 번만.
오, 삼 등이다.
어? 와!
이거 뭐예요?
이거요?
네.
올리브영 가서 쓰시면 돼요.
네. 아, 감사합니다.
아, 네.
그때 제가 오사삼 다 뽑고 가가지고 민폐 아닙니까?
아니요, 아니요. 많아요, 저희. 네.
안녕하세요. 어, 저 스마게이드 하나 주세요.
커피. 아, 수박에이드 하나 부탁드릴게요. 빵도 고르세요.
감사합니다. 진짜.
아유, 와주시는 게 감사하죠.
아, 이거 뭔데요? 뭐예요?
이거 백 퍼센트 당첨.
아, 백 퍼센트 당첨이에요?
네.
뭐가 제일 좋은 거예요?
일 등이죠.
일 등이 뭐예요? 아, 비밀이에요? 제가 뭐 잘못한 건 아니죠? <laughs>
아, 오 등.
오 등!
안 받아도 돼요?
또 오 등이면 진짜 나 갈 뻔했네.
아, 나 안 해.
아, 오. 이거 가져가세요. 쿠폰 한번 하고 가셔야죠.
아,
선물. 네, 네. 코치님이 기운이 좋으실 것 같아. 왠지.
아, 지현이가 갖고 있는
왜? 어! 어? 이 등!
어? 아, 거짓말 하지 마.
아, 진짜, 진짜.
내가 얘기했잖아. 나 이런 거 장, 당첨 잘 돼.
짜잔!
오, 좋다.
오! 네. <laughs>
이거 이거.
어, 감사합니다.
초콜릿.
초콜릿.
아, 오 등.
오 등!
뭐 드릴까요? 수박 에이드 주세요.
형, 이거 먹는 거 아니에요? 나 형밖에 없는데요?
이거 이거.
어, 감사합니다.
초콜릿.
잘 먹겠습니다.
사인해가지고 빨리 갖고 싶은 거 될 때까지 사인해.
와. 어? 뭐야?
오 등.
아.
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해. 아.
아, 선수들은 다 오 등이네.
아, 또, 또 오 등.
아.
나 빨리 가자. 두 개 챙겨 빨리 가자. 어, 감사합니다.
네. 음료.
아니, 음료를 아까 받았는데.
이거 아마 쿠폰 한번 해보시겠어요? 일 등, 일 등, 일 등.
근데 나 이거 이거 잘 돼.
오, 일 등. 와, 이렇게 잘 되시는 분들 있다니까? 꼭 이제 끝나고 나오셔야 돼요.
기분 좋게 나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 이쪽으로 와서 저희 상, 선물 있어가지고 이거 하나씩 긁어주세요.
아유.
몇 등이에요?
똥손 똥손. 아유, 봐봐. 야, 너보다 낮아. 똥손이구만 아직 나왔잖아.
아, 오 등이다.
아, 오 등. 제가 볼 때 오 등밖에 없습니다.
뭐 나왔어요?
모두 오 등이야?
아.
어, 코치님들이 기가 좋네.
여기 여기 사인해 주세요. 하셨어요? 뭐 나오셨어요?
네, 저도 오 등 나와가지고.
아, 그럼 다시 다시 다시.
와, 오, 이 등!
우와! 와!
금손이야.
이 등!
어,
와! 자, 올리브영 가셔서 피부에 좋은 거 사시면 돼요. <laughs>
대박.
어? 아, 너무 처음, 처음 실물로 이렇게 뵈요.
원상이가 뭐랬냐? 엄마래.
나 엄마라고. <laughs> 저희 둘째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들으시잖아요.
예, 너, 네.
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스스로는?
준상이가 훨씬 낫죠. 당연하죠.
<laughs> 뭐라고 했지?
아닙니다.
아, 근데 뭐 포인트가 있네. 닮은 포인트. 둘째랑, 그쵸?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와! 됐습니다.
어, 죄송합니다.
아, 아, 어, 어, 정말요?
차, 차키에 달고 다녀.
아, 근데 나 사진 찍고 싶어. 자기야, 가운데, 아니, 같이 자기랑 가족 사진.
프로 입단 성공한 아들과 함께 찍은 가족 사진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가족 사진. 커피랑 에이드랑 달달한 커피,
저 매실에이드.
매실에이드 한 잔 부탁드릴게요. 일 등이 당첨되시길. 와! 삼 등! 김선우 선수의 피부를 위해 <laughs> 올리브영 가시면 됩니다. 이거 들고.
어, 감사합니다.
<laughs> 예, 메뉴 여기 있습니다. 수박에이드도 있고.
라떼 없어요?
아, 없어요?
다방커피.
아, 그럼 다 먹어.
<laughs> 라떼. 아니, 무슨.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나 라, 저기 라떼래. 다방 커피.
I told you I'm back.
<laughs> So we have a coupon that 오 등!
어, 다, 다 지워졌는데?
뭐예요?
You're too strong. 와.
어, 뭐 지워져서 몰라. 다시 해야겠다.
어, 어.
아이스 아메리카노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일 등? 일 등! 일 등!
어, 일 등.
와!
일 등.
There's awesome gift.
채널 출연권.
와!
어.
안 좋아하셔.
아니, 와.
왜 안 좋아하시는 거죠?
아니, 안 좋아하시는, 아, 안 좋아하는 게 아니고. 제가
폰세는 어!
어, 일 등.
Same?
이거 <laughs> 좋아한다, 좋아.
Same.
This is ticket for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you have to show up in our channel.
Okay.
<laughs>
No, no problem. <laughs>
Together.
Together? Nope.
뭐, 뭐예요?
저보고 못생겼대요.
유튜브.
Yeah, together.
두 개.
감사합니다.
Okay, see you later. Thank you, thank you.
Yes, thank you. 어, 저 커피 제가 뺏어갔어요.
감사합니다. 아, 커피 안 나왔어. 아, 근데 진짜 못생겼다고 했어요?
네.
<laughs>
너무 너무 못생겼어요.
아, 저희 백 퍼센트 당첨 쿠폰 있거든요.
백 퍼센트 쿠폰이요?
<laughs> 우와, 오 등.
와.
네, 오 등.
어, 현지.
<laughs> 어, 왜요? 왜? 아. <laughs> 사랑이지, 사랑이지.
응, 아.
음. 아니, 근데 이대호 선수는 특별히 한 장 더 합시다.
네, 네.
이게 그 해, 대우해드려야 돼. 사 등?
어?
와!
대박!
한 번 더 뽀뽀. <laughs>
아주 그냥 목이 터졌구만, 현진이가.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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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진이 얘기했어요. 비슷하게 나왔다고. 선수 역량을 <laughs> 네, 듬뿍 챙겨주세요. 부정아! 야, 왜 이렇게 뻔해? 야, 한, 한바탕 다 가.
복권은, 복권은 누구 아이디어예요?
아, 그거, 아, 그 소문 들었어?
아, 야, 네가 사진 찍어 보내준 거에 시원하게 복권 써있는데 무슨 소문을 내.
응? 아! <laughs> 야, 커피 골라.
벌써 소문이.
커피 골라, 커피.
빵도 있어?
응, 두 개 가져가, 여기 두 개.
두 개 가져가도 되나?
어, 응. 인절미하고 플레인이야, 이게.
그래? 인절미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잘 골라봐. 좋은 것도 있어. 꽝 없어.
백 퍼센트.
어?
뭐야?
오 등 박수!
오 등?
자, 오 등.
하나 더. 어?
어!
이 등!
너 대박이다.
이 등 뭐야?
야. 야, 의미 있다, 의미 있다.
이거 내가 가져가도 되나?
돼!
높은 순위의 거를 제가 또 와가지고 이거 너 먹어.
아니야. 그리고 이거 탐내면은 네 가방에 달자.
이거 너 먹어. 아, 이거.
여기 딱인데?
이건 너 여기에 달고 다녀.
아, 여기다. 아니, 나 달았잖아, 핸드폰에.
아, 이거는 너무 부담. 너무 남의 남편 얼굴 이렇게 막 달고.
아니지, 어울려. 이게 근데 나름 아무데나 걸어도 예쁘네.
뭐가 어울려? 이거 되게 언밸런스야. 그쵸?
이거 이따 슈퍼매치 때 자랑해 주시면 안 돼요?
지금 슈퍼매치가 이거 찍는다고 달려오고 있거든요. 좀 찍어도 될까요? 여기 왔다 이미. <laughs>
아! <laughs> 아까부터 계셨는데?
오늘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에 형수님이 오셨습니다.
<laughs> 방금, 방금 왔어.
언제 왔어? 언제 왔어?
잠시만요.
방금 왔어?
네.
누가 이 예쁜 모델이 있어?
<laughs>
<laughs> 왜 이렇게 예쁜 모델 했어?
예, 지금 쩔어가지고 그렇죠. 예.
내가 잘 알잖아. 미모를 잘 알잖아.
<laughs> 긁어주시면 돼요.
음, 그렇죠.
예.
이 복근을 안 해봐가지고 오등이야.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 아, 오 등 이건데.
<laughs>
<laughs> 아, 코치님 안 돼. 한 번 더, 한 번 더.
너무 냉정해.
아, 안 돼. 한 번 더, 한 번 더.
그러면 안 돼.
왜요?
공정해야지.
아니요, 아니요.
마지막 떨이어가지고.
아, <laughs>
아, 뜨려. 아, 그럼 내가 뜨리면이네. 아, 또 그럼 해야지. 뜨리면 좋다, 뜨리면.
음.
오등?
와, 안 돼, 안 돼. 한 번만.
나는, 나는, 나는 항상 일관성이 있어서 또 오등일 거야.
진짜 삼 세 반, 삼 세 반. <laughs>
또 옷자 나와라. 이봐.
아!
내가 일관성 있다니까.
아, 그러면 제가 선물 이거 드릴게요.
한번 저기 시즌 맞추고 한번 보자.
네네.
어, 저도 같이?
같이 봐야죠.
같이.
같이.
네.
어, 왜 같이냐, 왜?
아니, 선수 와이프라 조금 거리감이 있으신가 봐.
그래. 현진이한테 몰래. 현진이 몰래.
몰래, 몰래, 몰래.
몰래. 몰래. 수고하세요.
이따 뵐게요.
오늘 잘 먹을게.
네, 네, 코치님. 어, 안녕하세요. 오셨어요? 커피 한 잔 드세요. Hi, good to see you.
Hi, how are you?
<laughs> Good, how are you? So hot here.
Yes, very.
<laughs> 아, 진짜? 여기 So you have to scratch it?
It's what?
And then, yes, right.
Oh, like a lottery ticket.
So.
Five.
Congratulations.
Uh,
<laughs> If you sign this ball, you can get one more chance. You wanna do it?
I'll, I'll, yes, of course.
Okay. <laughs> 하나 고르세요. 하즈 선수, 여기.
아, 안 받고 싶은데 별로.
아. <laughs> 사인하고 한 번 더 하세요.
What'd you get?
사진이 귀엽네요, 현진이.
Five! 아, 뭐 어떻게 된 거예요? Five만 나와.
내가 골랐는데.
오케이. 어? 어?
아이.
오! 어? 어? 야! 와! 대박!
와, 어, 뭐야, 진짜로?
와. Congratulations. <laughs> 와.
와. 대박. 일 등 많이 들어가 있나 보네.
<laughs>
오케이.
어? 저 이거 백 퍼센트 저기 당첨 쿠폰이거든요.
잘 못하는데? 운이 없는데?
어?
어, 삼 등이다.
어? 오! 하나 남으면 돼. 사람들 올리브영 좋아하시잖아요. 올리브영에서 쓰시면 돼요.
아, 올리브영 좋아하죠?
네.
네.
<laughs> 오늘 수고하세요, 더운데. <laughs>
감사합니다.
화이팅 하세요. 네. <laughs> 수고 많으셨습니다. 준비하고 같이 이렇게 하는 게 큰일이었는데 선수들이 어쨌든 정말 짧은 시간이지만 그래도 시원한 음료도 주시고 준비한 선물도 소소하지만 그래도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예, 기분 좋게 했네요, 진짜. 그쵸? 그리고 현지 씨가 또 외조하느라고 나와가지고 도와주고 했는데 어쨌든 좋은 분위기로 계속해서 팀이 조금 예, 힘을 받았으면 하는 마음이에요. 근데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어, 아, 오늘 이런 날씨에 또 선수들이 또 고생해야 되니까 걱정이 되는데 힘내서 열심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형수님 유튜브 하신다. 얼쑤.